대중들과 함께 대중들에게 어, 친숙한 이미지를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제가 그 컨셉 아까 언급했듯이 각자 본인이 맡은 컨셉 설명과 이번 앨범을 준비한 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어, 안녕하세요. 베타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동안 활동을 하면서 되게 이미지가 밝고 또 되게 까불까불하기도 하고 장난스러운 모습이 많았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저, 제 안에도 남자다운 모습과 좀 섹시한 모습을 되게 갖고 있다는 거를 되게 회사에 어필을 했었어요, <laughs> 사실은.
아, 본인이 나 섹시하다.
네, 네. 네, 네. 이제는 좀 저는 밝은 이미지를 탈피하고 싶다.
아, 네. 어,
그래갖고 말씀을 드렸더니 다행히도 회사에서 저의 그런 모습을 또 알아봐 주시, 주셔서 이번 컨셉에서는 청춘 섹시를 맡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분들도?
어, 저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어, 음악의 폭이 정말 좀 넓어진 것 같고요.
네.
어, 왜냐면 제가 보컬이었는데 랩을 또 도전하다 보니까 네, 많이 배움의 길도 정말 넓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아, 그렇죠.
어, 이번에도 역시 알파벳의 귀여움을 맡고 있는 래퍼 큐티입니다.
네.
네, 다음 분.
네, 저는 원래 시크함을 맡고 있던 멤버였는데요. 이번에 조금 더 성숙해지면서 좀 클래식한 이미지로 좀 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오랫동안 뭐지 컴백을 못한 만큼 저희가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고 합도 많이 맞춰서요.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 노력했습니다.
약간 클래식이 근데 뭐죠? 제가 영어 잘 몰라가지고.
그게 좀 얌전하고 되게 뭔가 올바르고 약간
곧고.
네, 그런 뭔가 에프엠적인 이미지 그런 네.
아, 에프엠.
사실 평소에 되게 간마군이 에프엠적입니다. 네. 딱 지킬 것만 딱딱딱.
또 요새 취미가 제가 또 독서가 취미여가지고
네.
아, 제가 책을 못 보거든요.
<laughs> 가을 독서.
<laughs> 다음 분.
아, 네. <clears throat> 알파벳 카파입니다. 어, 저는 이번 컨셉은 댄디 가이를 맡았고요. 지난 앨범 원해 때는 귀여움을 맡았지만 이번 앨범 때 어, 카파만의 댄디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어, 저희 멤버들과 이제 모든 스태프분들께서 어, 정말 많은 도움을 주셔서 어, 정말 든든하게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댄디라서 또 은색을 한 신발을 혼자 개인적으로 줬어요.
네.
스타일리스트가.
네.
네, 마지막으로.
네, 알파벳에서 아 안녕하세요, 람다입니다. 알파벳에서 이제 Modern and Urban을 맡고 있는데요. 그 제가 앨범 준비하면서 이번 앨범이 처음이라서 좀 많이 어색하고 미숙한 점도 많았는데요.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